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료대마운동본부의 강성석 대표입니다. 저는 목회자이기도 합니다. 저희 한국의료대마운동본부는 환자, 환자 가족 대표로서 이천십팔 년 아시아 최초로 국회에서 대마를 의료 목적으로 쓸 수 있게 법을 개정하게 만든 민간 싱크탱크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대마 성분 의약품은 소아뇌전증 환자에게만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아이들이 어, 이제는 정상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에 입학하게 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합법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식품으로 분류가 된 것은 hemp seed와 hemp seed oil이 있습니다. 어, 한국어로 대마 종자유죠. 그런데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hemp seed oil에는 지금 현재 문제점이 너무나 많은 상황입니다. 한국의료대마운동본부는 마약류 학술 연구자 자격을 취득해서 지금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제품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많은 제품들이 대마 품종에 대한 원산지 표시가 허위로 되어 있거나 제품을 소분해서 가격으로 소비자들을 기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의료대마운동본부는 이렇게 시중에 있는 많은 제품들을 분석해 본 결과 그 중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은 HEMPLEE hemp seed oil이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햄프리의 hemp seed oil은 GRAS 인증과 그리고 이유 인증을 받은 피놀라 품종으로 압착해서 뽑은 hemp seed oil입니다. 저희 한국의료대마운동본부는 햄프리의 hemp seed oil을 가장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